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바로 에이셔 코인입니다. 자, 우리의 에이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저점 라인에 강력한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줬어요. 하지만 이전에 이 저항 라인을 확실하게 뚫지 못하고 눌려준 상황 속에서 탈출하려는 움직임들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까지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개인 투자자분들 더 앞으로 강력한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걱정과 기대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에이셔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특히나 이전 고점 라인에 물리셨던 분들도 마지막 탈출 기회가 찾아왔다. 왜냐하면 재단 측에 긴급 정보를 입수를 했기 때문인데요. 본격적인 이 lockup 물량에 대한 해제와 그 lockup 물량에 대한 소각까지 차례대로 진행한다. 파격적인 행보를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lockup과 소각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로서 진행이 되죠. 이 우량 코인인 XRP도 저점 라인부터 11월, 12월 달 짧은 기간 동안 이 정도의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그보다 가벼운 UX링크라는 코인도 저점 라인부터 12월 3주라는 정말 짧은 기간 동안 어마무시한 흐름들을 만들어줬단 말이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lockup 해지가 들어온 코인들의 흐름이 강력한데요. 그래서 에이셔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지금의 물량들을 많이 털어주고 새로운 저점 라인을 형성해줘야지 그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강력한 흐름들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이러한 lockup 해제 전형적인 패턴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강력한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나는 오늘부터 차트 열심히 분석을 할게요 하시는 분들 올바르지 않는 투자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적어도 에이셔에 들어온 이 lockup과 소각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 차트 분석으로서는 해석이 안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왜냐하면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일정을 체크하시는 것. 이 lockup에 대한 일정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일정들을 체크하셔가지고 일정 매매로서 진행을 하신다면 이후에 있을 이 저점 라인 잡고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이셔 일정 관련된 부분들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일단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8페이지에서 11페이지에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에 대한 일정들까지 체크하셔야 이 좋은 흐름들 여러분들께서 따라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시로 보여드렸던 lockup으로 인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에서 거기에 플러스 우리 에이셔는 소가까지도 같이 들어와줬다. 그러면 추가적인 더 강력한 좋은 흐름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단점은 있죠. 바로 기간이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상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차트적으로 해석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한다. 그 말인즉슨 정해져 있는 일정들 여러분들께서 잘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지고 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것이냐가 합쳐져야지 여러분들 확실한 매도 라인이 되는 거고요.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면 이 lockup 해지 일정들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 반 정도는 꼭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느닷없이 반등하고 차트가 꺾이는 순간 전량으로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나타나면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이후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들이 나올 거라는 그러한 막연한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속했었던 이러한 일정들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홀딩에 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도 잘 오지 않는 사실상 찾기 어려운 이벤트인데 이 욕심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일을 그르쳐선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